의원님, 제가 방송 듣는 청취자들이 이제 궁금해하실 수도 있는 대목이어서 좀 여쭤보려고요.
네네. 네네.
지금 어찌됐든 박근혜 대통령이 그 태반 주사니 감초 주사니 뭐 마늘 주사니 백옥 주사니 이런 일종의 이제 항노화 주사 내지는 뭐 피로회복 주사 이런 걸 장기간에 걸쳐서 처방을 받고 이제 맞은 걸로 확인이 되고 있는데 지금 앞서 의원님 말씀은 이제 이런 주사제들에 대한 심리적 의존도가 굉장히 그 심각할 만큼 강한 것 같다.
예. 예. 네.
이 말씀이신데 혹시 심리적 의존도를 넘어서서 이게 어떤 그 신체적 중독이나 이런 게 나타나는 수도 있는 건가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런 주사들이?
그런 종류의 주사제는 사실 백옥주사니 태반주사니 뭐 하는 그런 종류의 주사제를 저도 사실 잘 몰라요.
네.
물론 제가 임상가가 아니라서 모를 수도 있지만 잘 모른다는 그 말씀이 무슨 말이냐면 그런 종류의 약들은 의학 교과서에 나오질 않아요.
네네. 네. 네. 아, 그렇습니까? 아.
그러니까 이제 정규적인 의학 과정에서 배우지 않는 그런 종류의 약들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거는 제대로 입증되지 않은, 그래서 제가 아까 좀 사입이나 속설 뭐 이런 드렸는데, 예, 그런 종류의 것들이라서 별로 뭐 의학적인 가치가 있는 건 아니고요.
야매네요, 야매, 일종의. 네. 음. 네.
그런데 그게 이제 얼른 제 생각에 그게 그 약물 의존성이라는 게 정말 중독성이 있는 약이 있어요. 그 가장 대표적인 게 아편이죠.
음. 네네네.
오피움이라고 하는 이제 그런 종류의 약들은 진짜 중독성이 있어요.
네. 네.
그 니코틴도 그게 중독성이 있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거는 약물 자체가 자꾸만 끌어들이게 하는 그런 성격이 있는 건데, 그런 종류의 그 소위 말하는 중독성은 없는데, 그 맞으면 편해지고 기분이 좋아지고 이래서 그 심리적인 의존도가 생기는 그럴 수는 있는데, 그거는 보통 사람들은 그게 별로 그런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데, 그 개인의 뭐랄까 마음이 좀 약한 거죠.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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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종류의 의존성이 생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안 맞으면 괜히 불안해지는 거죠.
네.
그죠? 그리고 맞으면 좀 편해지는 것 같고 힘이 나는 것 같고 이뻐지는 것 같고 이제 이렇다면 이제 그렇게 되는 건데, 아마 그 지금 말씀하신 그런 종류의 약들, 그리고 이제 프로포폴 같은 것도 물질 자체가 의존도를 가지지는 않는 것으로 프로포폴도 그렇게 되어 있는데, 그게 의외로 또 그 심리적인 의존성을 가지는 사람이 꽤 있고, 그리고 이제 속설에 그게 뭐 몸에 좋고 뭐 어떻다 이래서 자꾸만 또 맞게 되고 이제 그러는 사람이 있죠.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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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근데 그 청와대에 계신 그분이 그런 증상인지는 그거는 이제 정말 환자로서 놓고 봐야지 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언론 보도만으로 어떻다라고 짐작하는 말씀을 드리는 걸 좀 삼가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요.
네.
네네.
지금 이제 말씀하셨듯이 사입이 비슷한 그런 약제 있잖아요. 그런 약제를 썼을 때 부작용이 우려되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런데 요 이제 청와대가 이번에 샀다는 약 중에 두 가지 좀 이상한 약이 있는데요.
예,
그 하나는 중증 감염증에 처방하는 아이비 글로불린 SN주 요런 약이 있었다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이 약품의 경우는 면역력이 극도로 떨어진 환자에게 처방하는 약인데 이거를 항노화 등의 목적으로도 또 가끔 처방을 한다.
예,
이렇게 나온 요 약이 하나 있고요.
예,
그다음에 다른 하나는 올해 3월에 50개를 구입했다는데요.
예, 예,
라식스 주사라는 거를 산 거예요.
예, 예,
근데 요 라식스 주사는 설명에 따르면 강력한 이뇨제래요.
예, 예.
그래,
이제 라식스는 이뇨제 중에서 굉장히 오래전부터 많이 쓰는 이뇨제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몸이 붓잖아요.
음.
네.
부종이 생길 때 낮추죠.
음.
그 목적으로도 쓰고, 그 다음에 혈압이 높을 때 혈압을
음. 음.
네.
낮추는 작용으로도 쓰고요.
음.
그런 이뇨제 종류인데, 그러니까 라식스 자체를 구입했다는 거는 뭐 별 문제는 아니죠.
예.
그거는 많이 쓰는 이뇨제, 고혈압 관리제 중에 하나니까요.
음.
네.
그러니까 그 자체는 문제가 아닌데, 만약에 그거를 이제 체중 조절 목적으로 썼다면, 그거는 이제 <laughs> 소위 체중 조절을 목적으로 하는 그런 의원들이 요새 또 많이 생겼잖아요.
음.
그런데 라식스 같은 걸로 이뇨제로 하면 겉보기에 체중이 굉장히 줄어드는 것으로 보여요.
네.
왜냐하면 탈수가 일어나니까 쉽게 몸에 있는 물이 소변으로 빠져나가게 만드니까.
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체중을 아침 식전에 잴 때하고 저녁 시간에 잴 때하고 한번 거기 계시는 분들도 실험을 해보시면 아침 저녁 체중을 재보면 한 1kg 이상 저녁 체중이 많이 나가요.
네.
그거는 이제 물이 많아서 그래요, 몸에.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자고 일어나면 아침에 이제 소변을 보고 나서 식전에 재보면 훨씬 떨어지는 걸 볼 수 있는데, 라식스 같은 이뇨제는 그런 식으로 몸에 물을 빼주니까 체중이 빠지는 것처럼.
음.
그런데 그건 완전히 착시효과죠. 왜냐하면 물은 다시 보충이 되면 도로 늘어나니까.
네.
체중이 줄어든다는 건 몸에 있는 이제 지방질을 소모시키는 거잖아요.
지방을 이제 불필요한 지방, 축적된 지방을 이제 빼는 것이 체중 조절의 목적이고, 몸에 있는 물을 빼는 거는 그건 뭐 하루에도 몇 번 편차가 있는 거라서 그건 의미가 없는 거고, 그렇죠.
네. 음.
그러니까 만약에 체중 조절 목적으로 그걸 썼다면 문제인데, 그 약자 자체는 그런 것이고요. 앞에 얘기한 그 글로불린 같은 거는 그거는 이제 영양제 종류인데요.
네.
그런데 그거는 그러니까 심한 면역 감염이나 면역 문제가 있을 때 그런 걸 쓴다고 하는 거는 이제 몸이 약해지고 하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보충해주는 목적으로 쓰는 그런 형태인데, 그걸 다른 목적으로 뭐 예를 들어서 그런 거를 영양제 주사를 맞으면 힘이 나지요.
음. 음. 음.
일시적으로. 그리고 이제 또 뭐 밖에서 아까 그 대리 처방했다는 IVNT 같은 거,
음. 음.
네.
그거 기억나시나요?
네, 네.
예.
정맥 주사요.
예, 예, 정맥 주사 맞는다는 거.
음.
이제 그것도 이제 영양제인데, 그것도 이제 어떤 목적으로 그게 개발이 된 거냐면, 원래는 영양 섭취를 하는 거는 우리는 보통 이제 밥을 먹는 거잖아요. 식사를 정상적으로.
음.
네.
근데 아프면은 그걸 못하기 때문에 죽 같은 걸 먹이고, 그게 안 되면 죽보다 훨씬 그 묽은 것으로 해서 입으로 이제 가급적이면 입으로 섭취를 하게 하는데, 입으로 영양을 섭취할 수 없는 경우가 생기잖아요.
음. 네.
예를 들어서 위수술을 했더니 그럼 먹을 수가 없잖아요.
음.
네.
그러면은 이제 정맥으로 영양 공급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 정맥주사 영양제는 그런 목적으로 개발이 된 거예요.
음. 음.
네.
그런데 이제 피곤하고 이러면 그런 주사를 맞으면 이게 좀 풀리기 때문에 그런 거를 맞는데, 그러니까 가끔 가다가 이제 몸이 피곤하면 링게 주사 좀 맞아볼까 이러고 이제 가는 그 경우가 생기는 거죠.
예.
예.
이제 그 IVNT 같은 그런 형태고, 이것도 지금 그 용도나 의미는, 의학적인 의미는 다른데 대개 다 그런 계통의 것으로 보이고요. 문제는 이런 것들이 이런 종류의 이상한 그 비정형적인 그런 약들이나 의술이 청와대에서 시행이 된다고 하는 게 좀 한심한 거죠.
네.
근데 청와대에서는요, 이런 약들을 산 이유를 청와대 직원들을 위해서 샀다고 처음에 해명을 했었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혹시 참여정부 때나 이때도 직원들을 위하여 이런 종류의 약을 산 일이 있었을까요?
그건 의무실에서 샀기 때문에 제가 그런 것까지는 깊이 있게 잘 모르겠고요.
예.
원래 그 청와대 안에 있는 의무실은 그게 이제 기본적인 목적은 대통령의 건강을 지근거리에서 늘 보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청와대 의무실장은 대통령 옆에 거의 붙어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대통령이 어디 해외 순방을 간다든지 또는 뭐 지방에 이렇게 순시를 간다든지 그럴 때도 옆에서 아주 가까운 거리에서 꼭 있어야 되는 몇 사람 중에 하나가 청와대 의무실장이에요.
음. 예.
그러니까 비서실장 옆에 꼭 붙어 다니고 청와대 의무실장도 꼭 붙어 다녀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헬리콥터 타고 어디 갈 때 청와대 의무실장하고 비서실장은 가급적 그 대통령이 타고 있는 그 헬리콥터를 타죠.
네. 그 의원님 지금 해외 순방 말씀이 나와서 제가 좀 궁금해서 그러는데 대통령이 해외 순방 나가는데 고산지대에 가서 고산병이 발병할 위험성이 있어서 비아그라 처방받았다는 얘기를 들어보신 적 있나요?
예, 옆에 있어야 되니까. 네. 네. 네.
과거에 청와대 근무하실 때?
그거는 나는 조금 믿어지지 않는 게, <laughs> 예를 들어서 뭐 아프리카 순방이라고 해서 이디오피아와 케냐 얘기를 하는데,
네.
케냐, 이디오피아를 제가 가봤어요.
예.
실제로 아디스아바바 뭐 이런 데를 갔는데 숨 쉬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요.
네. 네. 거기가 해발 2000m가 안 넘죠?
<laughs> 그러니까 고산지대라는 느낌은 사실 별로 없어요.
네.
그리고 근데 이제 고산지대라는 느낌이 정말 있는 거는 남아메리카의 그 페루 뭐 이런 데 가면 정말 그 고산증의 증세를 숨가쁘다는 느낌을 느낀다고 해요.
네. 음. 예, 페루의 쿠스코. 네. 네네.
그런데 아프리카 케냐나 이디오피아는 뭐 숨가쁠 정도가 아니고요.
그러게요. 그 청와대에서 해명한 데에 따르면은 지금 1000m에서 2000m 고지에 있는 지역을 방문해서 그걸 미리 처방받았다는 건데, 그러면 지리산 갈 때도 사실은 비아그라를 먹어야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 예, 예. <laughs>
지리산이 1900m가 넘기 때문에.
그거는 이디오피아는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제가 가봤기 때문에 숨가쁘지 않다. 이거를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요, 저 궁금한 게 비아그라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
예. 아, 그거는
그럼 프라이버시를.
개인의
<laughs>
남성 프라이버시입니다.
프라이버시를 그렇게 대놓고 물어보면 안 되지.
예.
<laughs>
자, 의원님, 아까 제가 말씀 중에 궁금했던 게 하나 더 있는데요. 아까 라식스 이야기 하셨잖아요.
왜 물어보세요, 근데 그거를.
근데 라식스가 체중 조절 목적이 아니라 몸에 들어가 있는 어떤 약물을 빼내는 그런 용도로도 쓰일 수 있지 않나요?
예.
이뇨제니까.
네.
그렇게, 그런 용도로 또 쓰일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용도로 라식스를 쓴다? 예, 좀 의심스러운데요.
음.
네, 예.
그건 확언하기 어렵고요.
예, 예.
네.
그러면 약을 먹질 말지 뭐하러 먹고.
<laughs>
또 뭘 빼고.
아니, 예를 들어서 무슨 약을 먹었는데 그 약을 빨리 빼내고 뭔가 검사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라 그러면 라식스 같은 걸 먹어서 빨리 빼내야 되는 상황도 있지 않을까요?
예.
그러니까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어떤 걸 먹고 정신이 좀 몽롱한 상태에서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라식스를 먹고 그걸 빨리 배출한다. 뭐 그런 건 불가능한가요?
우리가 음모론으로 가지 말자고 의학으로 가자고.
네.
김용익 의원님 인터뷰하는데.
아니, 의학적인 질문이에요.
<laughs>
예, 의원님, 요거는 네, 뭐 그렇고요.
네, 예.
제가 궁금한 거 두 가지만 여쭤볼게요.
네, 예.
하나는 그 대통령의 혈액을 빼서 밖에 나가서 검사를 했다.
예. 예.
요런 보도가 있었거든요.
그것도 제가 전혀 납득을 잘 못하겠어요.
음.
왜 그랬어야지 했는지.
음.
그게 그러면은 요즘 이제 계속 그 보도가 나오는 게 밖에서 처방을 받고 또 대리로 처방을 받아서 그 약을 가지고 와서 청와대 안에서 맞았다.
네.
뭐 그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는데 뭐 때문에 그런 짓을 했었어야 했을까를 납득을 못하겠어요.
음. 음.
왜냐하면 청와대 의무실이 바로 있는데 그러면은 청와대 의무실에서 뭐 약을 진료를 받아서 그쪽에서 의료진들이 필요한 조치라면 대통령의 건강인데 당연히 했었을 거고요.
네.
그리고 당연히 혈액검사 같은 것도 청와대 안에서 해결을 해야지 그걸 밖으로 들고 나간다 하는 것도 그냥 단순한 환자로서도 납득이 안 가는 데다가 대통령의 건강 상태를 바깥에 있는 의료기관에 가서 혈액검사를 받는다.
음. 음.
이거는 국가 기밀 내지는 통치 시스템 자체에 상당한 그 문제가 있는 것으로 보이거든요.
음.
네, 그리고 네.
그러면 대통령의 건강 상태를 그러면 바깥에 있는 그 제대로 말하자면 대통령 건강관리 체계 속에 제대로 들어있지 않은 의료기관에 가서 검진을 받는다. 혈액검사든 뭐든 한다. 그건 좀 납득이 안 가요.
네.
그 다음에 또 하나는요.
네.
의무실장이 늘 대통령과 같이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네.
의무실장이.
예, 예.
그러면 정맥주사를 맞을 때나 혹시 이런저러한 것을 할 때 그때도 의무실장이 있는 하에서 정맥주사 맞아야 되는 거죠.
예. 예.
혹시 맞는다고 하더라도.
의무실장이 있는 자리에서 반드시 해야 된다고까지는 아니지만 의무실장은 그 상황을 다 파악하고 있어야 됩니다.
네.
음.
그러니까 대통령이 어떤 종류의 질병이 있고 어떤 종류의 약이 들어가고 있고 어떤 치료를 받고 있다는 거는 의무실장이 소상히 파악하고 있어야 되는 게 의무실장의 임무죠.
네.
음.
그리고 그 간호장교 얘기 나오잖아요.
네. 예.
그 세월호 당일날도 처음에 언론 보도는 간호장교가 청와대에 갔었다.
이렇게 나왔다 청와대가 부인했잖아요.
예.
그리고 요 간호장교를 통해서 비선 의사들이 뭐 시술을 했다 뭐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그 간호장교는 그 어떤 위치인 건가요?
아, 그러니까 참 이게 내가 보기에는 지금 대통령의 건강관리 체계 이것도 사실은 국가기밀에 속하는 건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게 돼서 좀 약간 좀 괴롭기는 한데 그 청와대 안에 그 의무실이 있고요.
음.
네.
청와대 밖에 그 청와대 인근에 국군병원이 하나 있어요. 군병원이.
음.
그래서 그 병원이 대통령의 건강관리를 하는 그런 의료기관이에요.
예.
네.
그래서 그게 거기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통령 주치의라고 하는 어느 뭐 서울대학의 아무개 또는 세브란스의 아무개 하는 의료진들은 이제 각 전문 분야별로 그 지정을 해놓고 그런 필요가 있을 때 그 담당 의사 또는 주치의가 와서 그 자주 대통령을 만나서 이제 필요한 치료를 받고 하는 건데,
음.
예.
간호장교라고 하는 거는 그 청와대 의무실에 있는 간호장교일 수도 있고요.
예.
네.
그러니까 청와대 의무실장은 군의관이 통상 하거든요.
네네네.
네.
옆에 붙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그 옆에 청와대 인근에 있는 그 병원에도 당연히 간호장교가 있죠.
음.
네.
그러니까 어떤 아마 청와대 밖에 있는 지구병원에 간호장교가 들어갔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런데 그것도 납득이 잘 안 되는 거는 그런 모든 상황 자체를 청와대 의무실장이 다 파악을 하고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네.
청와대 의무실장이 제일 지근거리에서 그런 내용을 다 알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 나오는 얘기들을 보면 청와대 의무실장은 어쩐지 존재하지 않는 것 같고 다른 그 비선, 소위 비선의 의사들이 진료를 한 것처럼 그렇게 나오고 뭐 비밀스러운 주사를 맞았다 이렇게 나오니까 도대체 청와대 의무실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기에 저런 말이 나오나 하는 거를 제가 굉장히 의심스럽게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죠.
네. 비선들. 예. 음. 네.
예, 의원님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예, 예.
아, 다음에 직접 한번 나오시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습니다. 듣고 싶은 이야기가 너무 많은데 전화상으로는 약간 커뮤니케이션이 좀 힘들기도 하고요.
네. 근데 뭐 불러주질 않아서 뭐.
<laughs> 꼭 모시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의원님.
고맙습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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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지는 거죠.
네.
그죠? 그리고 맞으면 좀 편해지는 것 같고, 힘이 나는 것 같고, 이뻐지는 것 같고, 이제 이렇다면 이제 그렇게 되는 건데 아마 그 지금 말씀하신 그런 종류의 약들 그리고 이제 프로포폴 같은 것도 물질 자체가 의존도를 가지지는 않는 것으로 프로포폴도 그렇게 되어 있는데 그게 의외로 또 그 심리적인 의존성을 가지는 사람이 꽤 있고 그리고 이제 속설에 그게 뭐 몸에 좋고 뭐 어떻다 이래서 자꾸만 또 맞게 되고 이제 그러는 사람이 있죠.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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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근데 그 청와대에 계신 그분이 그런 증상인지는 그거는 이제 그 정말 그 환자로서 놓고 봐야지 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언론 보도만으로 어떻다라고 짐작하는 말씀을 드리는 것을 좀 삼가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요.
네.
네네.
지금 이제 말씀하셨듯이 사이비 비슷한 그런 약제 있잖아요. 그런 약제를 썼을 때 부작용이 우려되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런데 요 이제 청와대가 이번에 샀다는 약 중에
힘들지 않은, 그래서 제가 아까 좀 사입이나 속설 뭐 이런 드렸는데, 예, 그런 종류의 것들이라서 별로 뭐 의학적인 가치가 있는 건 아니고요.
어. 야매네요, 야매, 일종의. 네. 음. 네.
그런데 그게 이제 얼른 제 생각에 그게 그 약물 의존성이라는 게 정말 중독성이 있는 약이 있어요. 그 가장 대표적인 게 아편이죠.
음. 네네네.
오피움이라고 하는 이제 그런 종류의 약들은 진짜 중독성이 있어요.
네. 네.
그 니코틴도 그게 중독성이 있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거는 약물 자체가 자꾸만 끌어들이게 하는 그런 성격이 있는 건데, 그런 종류의 그 소위 말하는 중독성은 없는데, 그 맞으면 편해지고 기분이 좋아지고 이래서 그 심리적인 의존도가 생기는 그럴 수는 있는데, 그거는 보통 사람들은 그게 그 별로 그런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데, 그 개인의 뭐랄까 마음이 좀 약한 거죠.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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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종류의 의존성이 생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안 맞으면 괜히 불안해.
두 가지 좀 이상한 약이 있는데요.
예,
그 하나는 중증 감염증에 처방하는 IV 글로불린 SN주 요런 약이 있었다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이 약품의 경우는 면역력이 극도로 떨어진 환자에게 처방하는 약인데 이거를 항노화 등의 목적으로도 또 가끔 처방을 한다.
예,
이렇게 나온 요 약이 하나 있고요.
예,
그다음에 다른 하나는 올해 3월에 50개를 구입했다는데요.
예, 예,
라식스 주사라는 거를 산 거예요.
예, 예,
근데 요 라식스 주사는 설명에 따르면 강력한 이뇨제래요.
예,
그래,
그 이제 라식스는 그 이뇨제 중에서 굉장히 오래전부터 많이 쓰는 그 이뇨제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몸이 붓잖아요.
음.
네.
부종이 생길 때 낮추죠.
음.
그 목적으로도 쓰고, 그 다음에 혈압이 높을 때 혈압을
음. 음.
네.
낮추는 작용으로도 쓰고요.
음.
그런 이뇨제 종류인데, 그러니까 라식스 자체를 구입했다는 거는 뭐,
예.
네. 의원님, 제가 방송 듣는 청취자들이 이제 궁금해하실 수도 있는 대목이어서 좀 여쭤보려고요.
네, 네네, 네네,
지금 어찌됐든 박근혜 대통령이 그 태반 주사니 감초 주사니 뭐 마늘 주사니 백옥 주사니 이런 일종의 이제 항노화 주사 내지는 뭐 피로회복 주사 이런 걸 장기간에 걸쳐서 처방을 받고 이제 맞은 걸로 확인이 되고 있는데, 지금 앞서 의원님 말씀은 이제 이런 주사제들에 대한 심리적 의존도가 굉장히 그 심각할 만큼 강한 것 같다, 이 말씀이신데, 혹시 심리적 의존도를 넘어서서 이게 어떤 그 신체적 중독이나 이런 게 나타나는 수도 있는 건가요?
예, 예, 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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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주사들이?
그런 종류의 주사제는 사실 그 뭐 백옥주사니 태반주사니 뭐 하는 그런 종류의 주사제를 저도 사실 잘 몰라요.
네.
물론 제가 임상가가 아니라서 모를 수도 있지만 잘 모른다는 그 말씀이 무슨 말이냐면 그런 종류의 약들은 의학 교과서에 나오질 않아요.
네네. 네. 네. 아, 그렇습니까? 아.
그러니까 이제 정규적인 의학 과정에서 배우지 않는 그런 종류의 약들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거는 제대로 입증 별 문제는 아니죠. 그거는 많이 쓰는 이뇨제, 고혈압 관리제 중에 하나니까요.
음.
네.
그러니까 그 자체는 문제가 아닌데 만약에 그거를 이제 체중 조절 목적으로 썼다면 그거는 이제 <laughs> 그 소위 체중 조절을 목적으로 하는 그런 의원들이 요새 또 많이 생겼잖아요.
음.
그런데 라식스 같은 걸로 이뇨제로 하면 겉보기에 체중이 굉장히 줄어드는 것으로 보여요.
네.
왜냐하면 탈수가 일어나니까 쉽게 몸에 있는 물이 소변으로 빠져나가게 만드니까.
네. 음.
그러니까 우리가 그 체중을 아침 식전에 잴 때하고 저녁 시간에 잴 때하고 한번 거기 계시는 분들 또 실험을 해보시면 아침 저녁 체중을 재보면 한 1kg 이상 그 저녁 체중이 많이 나가요.
네.
그거는 이제 물이 많아서 그래요, 몸에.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자고 일어나면 아침에 이제 소변을 보고 나서 식전에 재보면 훨씬 떨어지는 걸 볼 수 있는데 라식스 같은 이뇨제는 그런 식으로 몸에 물